안녕하십니까 학생 여러분. 이번 시간은 두 번째 시험 정리 시간이죠. 운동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단원으로 치면 8단원이고요. 교과서 페이지는 270쪽에 있습니다. 270쪽에 있는 운동입니다. 7단원 시작할 때 제가 했던 말 기억하시나요? 7단원과 8단원은 절대 분리된 단원이 아닙니다. 힘과 운동은 같이 나타나는 겁니다. 같이 나타나는 겁니다. 동전은 앞면만 있고 뒷면이 없다. 그런 동전은 없어요. 앞면이 있으면 반드시 뒷면이 있습니다. 운동이 있으면 그 운동에 숨어져 있는 게 있죠. 그게 뭐라고요? 힘이죠. 그래서 힘과 운동은 떼서 생각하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합니다. 여기서는 그냥 편의상 떼놨을 뿐입니다. 보실래요? 운동을 하려면 제가 그랬죠. 항상 먼저 기억해야 되는 게 뭐라고요? 힘이라고 그랬죠. 힘은 제가 뭐라고 그랬나요? 앞에서 했던 거 기억해 보실래요? 뭐라고 그랬죠? 힘은 물체의 모양이 변한다. 두 번째는 운동 상태가 변한다 라고 했죠. 모양이 변하는 건 우리가 힘을 할 때 했어요. 그 힘이 어떤 힘이라고 그랬죠? 앞에서도 기억 더듬어 보실래요? 무슨 역이라고 그랬죠? 예, 탄성력. 그렇죠. 물체가 모양이 변화됐을 때 나타나는 힘, 탄성력 힘입니다. 그리고 운동을 했으니까 합력이 0의 운동이 있고요. 0이 아닌 운동이 있습니다. 보통 이 0이 아닌 운동은, 0의 운동은 생각하지 않으려고 그러는데요. 왜 그러냐면 없는 걸 먼저 정의를 해줘야 그 다음 일이 쉽게 됩니다. 없는 걸부터 먼저 해야 되죠. 그래서 우리 뭐 쉽게 말하면 운동의 법칙의 첫 번째가 뭡니까? 관성의 법칙입니다. 힘을 설명하려니까 힘이 아닌 것부터 설명해야죠. 힘이 없을 때는 뭐냐라는 것부터 해야 되죠. 그래서 항상 있는 걸 설명하자면 없는 것부터 끝내놓고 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계속 제자리로 돌아와서 같은 일을 반복해야 된다는 얘기가 돼요. 그래서 0인 운동, 0이 아닌 운동 이렇게 나눕니다. 그리고 운동이라는 말부터 이제 한번 해보면요. 이건 제가 찍은 사진인데요. 어제 제가 찍었어요. 좀 멋있나요? 시간에 대하여 위치 변화가 있는 것 운동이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 카메라 갖다 놓고요. 제 집에 있는 축사고요. 쫙 지나간 사람 누굽니까? 옆집 아저씨입니다. 시동 걸고 있길래 슉 지나가서 이렇게 찍었습니다. 해가 금방 져서 하늘은 약간 푸른색을 띠고 있죠. 그리고 여기 분명히 차가 있어요. 자동차가 있습니다. 트럭이 있습니다. 봉고 트럭이 있습니다. 근데 빨간색만 나타난 이유는 예, 간단하죠. 카메라에는 빛이 없는 물체는 찍히지 않죠. 그래서 빛만 있는 게 쫙 찍힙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빛이 있다는 얘기는 여기 뭐가 있다는 얘기입니까? 운동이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운동이 저렇게 하고 지나갔구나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교과서로 치면 운동에는 두 가지 뭐 이런저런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와 있는 게 있죠. 교과서 275쪽 제 밑에 줄에 보면 있습니다. 운동을 나타내는 말에는 두 가지 말이 꼭 필요합니다. 속력, 방향 하는 말이 있습니다. 속력, 방향. 속력과 방향. 속력은 크기를 의미합니다. 방향은 direction 그러죠. 어디로 갈 거지 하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속력과 방향 중에 어떤 게 더 중요합니까? 라고 그러면 예, 우리 이 중학교 과정에서는 속력의 크기만 구하는 게 나옵니다. 하지만 더 정확한 거는 뭐가 더 중요합니까? 이 방향이 더 중요합니다. 방향이 뭐냐 그러면 힘의 방향과 같은 거냐 힘의 방향과 반대냐 이렇게 둘이 또 나눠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학교 과정에서는 방향에 대해서는 크게 물어보지를 않았습니다. 그거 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합성하라는 얘기도 없고요. 그냥 간단하게만 나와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더 많이 공부할 부분에 여러분이 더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방향입니다. 힘과 같은 방향이냐 반대 방향이냐 나란하냐 비스듬하냐 따라서 운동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운동이 복잡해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생각이 싫으면 예, 과학은 어려운 거 네가 해라. 선생님 문제 잘 푸시네요. 좀 쉽게 내주세요. 뭐 그러지. 이 방향 때문에 그렇습니다. 방향 잡는 훈련도 해야 됩니다. 제가 맨날 애들이 요즘 벌 많이 받으셨죠? 예, 맨날 그러죠. 여러분 공부 잘합니다. 머리 좋고요. 근데 뭐가 문제입니까? 이 방향이 문제입니다. 왜 하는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맞는지, 그리고 이렇게 하면 되는지 생각이 없다는 얘기죠. 생각 좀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방향성입니다. 방향성 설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태도입니다. 방향은. 공부에 치는 태도입니다. 이걸 어떻게 대할 거냐 하는 얘기죠. 그래서 방향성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 교과서 한 페이지 또 넘겨보시면 276쪽에 가시면 이 속력을 두 가지로 구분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 요즘 교과서의 특징은 어떤 이론적인 내용보다는 현실에 이런 것들을 어디에 써먹느냐가 더 중요하다. 그래서 현실적인 얘기를 많이 해놨어요. 근데 뭘 좀 알아야죠. 그런데 평균 속력이라는 말도 있고 순간 속력이라는 말도 있어요. 평균 속력이라는 말은 우리 교과서에 있는데 순간 속력은 없어요. 제가 그래서 항상 할 때는 이 반대 개념부터 하고 가야 된다 그랬죠. 힘을 얘기할 때는 힘이 없는 게 뭐냐부터 해야 되죠. 평균 속력을 얘기할 때는 순간 속력이라는 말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개념이 잡혀요. 평균이 뭐냐 그러면 시간이 긴 거예요. 그냥. 길다는 얘기가 얼만큼 깁니까? 사람이 느끼기에 좀 긴 거. 사람이 느끼기에 좀 긴 겁니다. 이게 상당히 주관적인 개념입니다. 순간 속력이 뭐냐? 좀 짧은 거. 사람이 살면서 한 10초는 짧은 거냐 긴 거냐? 이게 좀 짧죠? 근데 100m 뛰는 선수에게는 아주 긴 시간입니다. 자기 전부거든요. 네, 100m는 보통 10초 안에 결정 나잖아요. 10초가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뭐 어떤 원래 우리나라 런던 올림픽 할 때 1초가 세상에서 가장 길었습니다. 뭐 그러시대요. 뭐 할 때 그랬어요? 이 칼질할 때 그랬나요? 펜싱 할 때 그러죠. 1초 때문에 금메달을 놓쳤으니까. 1초가 세상에서 가장 긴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순간이라는 말은 비교적 짧은 겁니다. 여러분이 느끼기에 운전한다 그러면 10초 상당히 짧은 시간입니다. 그럴 때는 과속 단속 카메라, 그래서 보통 내비게이션이 알려주죠. 전방 100m 안에 뭐 시속 100km입니다. 전방 100m 안에 80km입니다. 신호 위반이 있습니다. 가르쳐줍니다. 평균 속력은 우리 교과서에는 평균 속력이란 말 대신에 구간 속력이란 말을 써놨더라고요. 구간 속력을 합니다. 구간 단속합니다. 보통 이거 어디냐면 고속도로에 몇 군데가 있습니다. 어떤 구간을 정해놓고 미리 거리를 측정을 해요. 측정해놓고 그 통과한 시간을 얼마만큼 만에 통과했느냐를 가지고 구간 단속을 합니다. 구간 단속을 할 때는 전 구간에 대해서 느리게 가야 되고요. 순간 속력을 할 때는 그 카메라 앞에만 천천히 가면 돼요. 보통 아빠들이 내비가 가르쳐주면 그 앞에서 그냥 브레이크 한번 밟고 말죠. 그건 전부 순간 속력입니다. 아빠가 왠지도 모르게 천천히 가더라. 그거 평균 속력입니다. 속력, 방향. 자, 이제 첫 번째 해볼까요? 운동에는 힘을 받는 운동과 힘을 받지 않는 운동이 있다라고 그랬죠. 힘을 안 받는 운동, 즉 힘이 0인 운동은 등속 운동이 있습니다. 여기서 힘을 안 받는 운동은 관성 운동도 들어가지만 힘을 안 받는다 그래서 외부에서 주는 힘과 마찰력이 비겨가지고 순합력이 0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작용하는 힘이 없는 것. 관성 운동은 힘 자체가 없습니다. 아무런 힘이 없어요. 그거 아시면 돼요. 아빠가 한 달에 100만 원 벌습니다. 엄마가 100만 원 썼습니다. 예, 집에 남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예, 그럼 그 집은 대충 먹고는 살죠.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빠가 한 푼도 못 벌고 엄마도 한 푼도 못 법니다. 그 0입니다. 그 집은 다 죽습니다. 그게 뭐냐면 합력이 0이라 그래가지고 0은 아닙니다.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100만 원 벌어서 100만 원 다 쓴 집은 그런 대로 살고 500만 원 벌어서 500만 원 다 쓰면 아주 풍족하게 살겠죠. 근데 한 푼도 못 벌고 한 푼도 못 썼습니다. 그건 죽은 겁니다. 죽은 겁니다. 그래서 등속 운동은 속력이 변하지 않는 운동입니다. 에스컬레이터 운동, 전기가 힘을 공급해줍니다. 마찰력이 있어가지고 등속으로 움직일 뿐입니다. 회전 초밥집에 가면 이렇게 테이블이 있죠. 돌아다니는 테이블. 그 아주 일정한 속력으로 돌아다닙니다. 그거 등속 운동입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전철이라고 하면 안 되나요? 전철 환승구라든가 또 어디 가면 있습니까? 좀 백화점이라든가 또는 대형 할인 매장 가시면 무빙워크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것도 등속 운동입니다. 등속 운동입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등속 운동입니다. 그거는 전기가 있을 때나 등속 운동이지 전원이 꺼지면 등속 운동 안 하고 멈춥니다.
관성운동은 힘 자체가 없습니다. 그냥 0입니다. 방향 변화도 없습니다. 그냥 0이라니까요. 움직이는 녀석은 움직이고 정지한 녀석은 정지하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 교과서 296쪽에 보면 이 설명을 해놨습니다. 네, 많이 넘어갔죠. 이 교과서 순서대로 하지 않는다는 게 여러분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294쪽 물체의 힘이 작용하지 않으면 관성운동입니다. 지구에서는 이런 것들이 없어요. 지구에는 관성운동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어요. 관성은 있지만 관성운동 하는 것들은 없습니다. 관성은 질량이 크면 관성운동은 관성이 있습니다. 질량이 곧 관성이다 그래도 돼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배우셔가지고요. 고등학교도 가시고 대학교 때 가시면 질량이란 말도 중력 질량도 있고 관성 질량도 있습니다. 운동을 시켜가지고 측정하면 그거는 관성 질량입니다. 지구상에서 측정하면 그거는 중력 질량입니다. 같습니다. 같아야 될 이유가 없지만 같습니다. 왜 같은지 저도 모릅니다. 뭐 10의 9자리 가서 달라지는데 그거는 계산의 실수인 것 같고요. 같습니다. 관성질량이라고 하는데 이 관성질량은 지구에는 없습니다. 지구상에서는 없어요. 왜 관성운동은 어떤 형태든 간에 지구상에서는 뭘 받습니까? 그러면 마찰력이라는 걸 받습니다. 마찰이 없는 아예 외계로 발사된 우주선 같으면 이거는 관성운동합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해준 적 있죠. 보이저 우주선은 현재 태양계 바깥에, 명왕성 궤도 바깥에 나가 있습니다. 그건 지구에서 쏴보낸 겁니다. 한 20년 전에. 현재까지 잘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 10여만 년 후에는 은하계 중심까지도 간다. 근데 여러분들이 살아야 확인을 하죠. 하지만 과학자라는 입장에서는 예, 간다고 믿습니다. 중간에 가다 뭐 블랙홀을 만나는 그런 불상사가 없는 한 관성운동을 해서 은하계 중심을 지나가게 될 겁니다. 한 10만 년 후쯤에. 10만 년. 제가 오래 살아야 될 건데 한 9만 년 정도 살아서 가는 걸 봐야 되는데 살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등속운동을 하면 등속운동 말 그대로 속력이 똑같습니다. 속력이 똑같다는 얘기는 예, 뭐 이런 거죠. 1시간에 10km 갑니다. 그럼 2시간 가면 얼마 갔니? 20km 가고요. 3시간 가면 얼마 갔니? 30km 가고. 4시간 가면 얼마 갔니? 40km 가고요. 그래서 시간 속력이 똑같죠. 등속운동. 1시간 가면 1, 2시간 가면 2, 3시간 가면 3. 그래서 기울기가 한 개의 직선이 나옵니다. 두 개의 직선이 나오면 안 되고 반드시 등속운동은 직선이 몇 개 나옵니까? 한 개가 나옵니다. 기억하십시오. 한 개가 나옵니다. 두 개가 나오면 안 돼요. 우리 교과서 283쪽 보시면 나옵니다. 283쪽 한번 펴보실래요? 네, 왔다 갔다 하기 위해서 미안합니다. 하지만 펴기는 펴야죠. 283쪽 펴시면 3명의 아이가 운동장에서 달리기 시합을 합니다. A, B, C 3명의 아이가. 네, 거기 5명, 그림이 5개 있다 그래서 5명 아이 그러면 안 됩니다. 가만히 보시면 3명이 아닙니다. 거기에서 등속 운동하는 아이는 누굽니까? 그래프가 직선이 몇 개 있어야 된다 그랬죠, 제가? 한 개. 그럼 A라는 아이만 등속 운동을 했고 나머지 아이들은 등속 운동을 한 게 아닙니다.
기억하세요. 이동 시간, 이동 거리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한 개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시간, 속력 그래프에서 등속 운동만 아니고요. 나중에 확장을 위해서 배웁시다. 시간, 속력 그래프에서 이 면적이 거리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면적이라고 그랬습니다. 면적은 이게 삼각형이 될 수도 있고 사각형이 될 수도 있고 오각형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면적만 내면 그거는 이동 거리라는 거 놔두시기 바랍니다. 자, 힘이 없는 운동은 제가 두 개 있다 그랬죠. 등속 운동, 또 한 개는 뭐라고요? 관성 운동. 관성은 질량을 가진 물체가 성질을 유지하려는 겁니다. 제일 쉬운 건 뭐냐면 이 브레이크가 파열된 트럭이 어떻게 됩니까? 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설 수 없이 계속 미끄러져 가는 거죠. 브레이크 없는 트럭 또는 브레이크가 고장난 기차 또는 브레이크 없는 큰 배. 관성은 질량이 크면 큰 겁니다. 이게 무슨 질량이라 했죠? 아까 제가 관성 질량이라고 했죠. 질량이 관성입니다. 구별 못합니다. 질량이 큰 물체는 크고요. 질량이 작은 물체는 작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해준 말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네요. 길 가다가 큰 트럭을 밀어봐라. 절대로 안 밀린다. 세발 자전거를 밀어봐라. 잘 밀린다. 이유가 뭐냐? 관성이다. 큰 트럭이 브레이크 파열된 큰 트럭이 있다. 비켜있어야죠. 받을 거라고 받으시면 여러분이 낭패 봅니다. 세발 자전거에 아이가 타서 누나 살려줘요. 받으셔야죠. 표창받죠. 용감한 어린이. 어린이를 구한 용감한 학생. 그래서 표창을 받으니까 그런 건 발달입니다. 트럭이 있습니다. 아저씨 살려드릴게요. 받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슈퍼우먼이 아니죠. 비켜야죠. 그건 뭐라고요? 관성입니다. 질량 때문에 그런 일이 생깁니다. 관성의 법칙은 힘이 작용하지 않을 때 움직이는 물체는 등속하고요. 정지한 물체는 정지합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봅니까? 급정거할 때 있죠. 아침에 여러분 버스 타고 등교하다가 갑자기 아저씨가 탁 쓸 때 여러분 앞으로 넘어가죠. 급출발할 때 출발하면서 갑자기 하면 뒤로 밀리죠. 동전치기. 제가 수업 시간에 어떻게 하는지는 탁 쳐서 알려줬죠. 빠져나 오빠들이 주로 잘하는데 여러분은 안 하리라 믿습니다. 여기까지가 관성의 운동입니다. 두 개 했습니다. 뭘 했습니까? 힘이 0인 운동 두 가지 했습니다. 등속 운동, 관성 운동이 있습니다. 이제 뭐 남았죠? 힘이 0이 아닌 운동이 남았죠. 힘이 0이 아닌 운동은 운동에는 두 가지라 그랬어요. 뭐라 그랬죠? 생각해보세요. 운동은 우리 교과서 270, 제가 몇 쪽에 있다 그랬어요? 4쪽에 있다 그랬나요? 5쪽에 있다 그랬나요? 운동은 제일 밑에 있죠? 속력, 방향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속력이 변하는 운동, 방향이 변하는 운동, 둘 다 변하는 운동 그러면 돼요. 그럼 몇 가지가 나와요? 세 가지가 나오죠. 한 개씩 해볼게요.
힘이 0이 아닌 운동은 힘이 작용한 물체 모양과 운동 상태가 변합니다. 이거는 제가 계속 하는 얘기죠. 그리고 반대로 생각하면 운동 상태가 변하면 힘이 있다는 겁니다. 동전 앞뒷면이라고 했으니까요. 방향이 변하는 운동, 속력이 변하는 거, 두 개 다 변하는 거, 이렇게 세 개로 나누시면 돼요. 자, 속력이 변하는 운동은 자유낙하 운동입니다. 자유낙하 운동은 이 사진을 찍었는데 이건 짧을 때 얘기입니다. 이게 충분히 길면 이게 마찰력 때문에 등속 운동을 해버려요. 짧을 때 누굽니까? 고양이입니다. 뒤집어지고 뒤집어지고 뒤집어지고. 요 한 개의 구간은 시간이 전부 같은 겁니다. 요 한 개의 구간은 시간이 전부 같은 거예요. 그랬을 때 점점 요 시간 거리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 둘, 밑으로 갈수록 점점 커지죠. 그렇다는 얘기는 속력이 빨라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쪽은 뭡니까? 요거는 닭털이고요. 요거는 쇠공입니다. 요거는 공기 중에서 실험을 하면 쇠공은 처음에 천천히 떨어지다가 점점 점점 빨리 떨어지고 닭털은 공기 마찰 때문에 나폴나폴 떨어진다. 보시면 여기는 진공입니다. 진공에서는 뭐 쇠공이나 닭털이나 어떡합니까? 같이 떨어지죠. 요걸 보여줍니다. 요거는 어떤 겁니까? 자유낙하 운동을 합니다. 이런 것들은 짧은 구간에서는 돼요. 한 10m나 20m일 때는 자유낙하 운동은 합니다. 이건 속력이 변하는 운동입니다. 근데 이게 수천 미터가 되면 이런 운동은 안 합니다. 방향이 변하는 운동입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뭐 장황하게 설명했던 거는 수업 시간에 하고요. 여기서는 장황하게 설명할 수 없으니까 하는 건데, 이건 야밤에 찍은 대관람차입니다. 야밤에 찍은 거예요. 우리 교과서에는 몇 쪽에 있습니까? 이게 쫙 넘기시면 2, 8, 6쪽에 있습니다. 관람차인데요. 밤에 찍으면 아주 드라마틱하게 아주 보여주고 있죠. 이 뭐냐? 등속 원운동입니다. 여기가 중심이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는 등속 원운동. 속력은 일정하지만 운동 방향이 계속 바뀝니다. 원운동이라고 했죠. 원운동 한번 기억하시고요. 제가 수업 시간에 그려준 거 있을 겁니다. 중심에서 당기는 힘이 있고요. 그걸 구심력이 있어야 됩니다. 구심력이 있으면 반드시 무슨 운동을 합니까? 등속 원운동을 합니다. 여기에서는 관람차 같으면 여기 뭘 매놨냐 그러면 우리 교과서 그림 한번 보실래요? 286쪽 같은 그림 보시면 강철줄로 매놨습니다. 장력이 구심력 역할을 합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이렇게 노란 줄까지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는 거 있죠? 노란 줄을 빙글빙글 돌린다는 얘기는 뭐 이거죠. 뭐 이거 보이나요? 이거? 이거죠. 이거 이렇게 돌리죠. 이렇게 빙글빙글 돌릴 때 무슨 운동을 합니까? 무슨 운동 한다고요? 예, 원운동을 하죠. 원운동의 중심은 어디 있습니까? 제 손이고요. 반지름은 뭡니까?
어휴, 요만큼이죠. 그러면서 한번 돌아오는데 걸린 시간, 주기. 그리고 무슨 운동합니까? 원운동하니까 얘는 원주 위를 움직이죠. 누가 움직입니까? 끈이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요 분필이 움직이는 겁니다. 분필에 그러면 속력을 구할 수 있죠. 한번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주기. 운동한 거리는 원주. 그럼 주기를 가지고 원주를 나누면 회전 속도가 나옵니다. 그걸 원운동의 속도라고 그러죠. 네, 정리해보면 이런 겁니다. 구심력이 있어야 되고요. 주기가 있고 원주. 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구심력, 원운동 시키는 힘, 주기 한 번 걸린 시간, 원주 원의 둘레. 원운동의 속력은 주기를 가지고 원주 나누면 돼요. 방향은 어떻게 합니까? 뭐 속된 말로 그때그때 달라요. 그때그때 다르다는 얘기가 정확합니다. 그때그때 다릅니다. 원운동의 방향은. 그래서 속 편하게 뭐라 그러면 됩니까? 접선 방향 그러면 됩니다. 접선 방향 그러면 돼요. 접선이라는 얘기는 한 점에서 이렇게 선을 그으면, 수업 시간에 제 그려준 그림 한번 보세요. 이렇게 선을 찍 그으면 그게 방향이다. 시계 방향으로 도냐, 반시계 방향으로 도냐. 뭐 그러고 말아야지 그때그때 달라요. 뭐 좀 좋긴 한데 적절한 표현은 아닙니다. 속력과 방향이 한꺼번에 다 변하는 운동. 이 주변에 제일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많다는 얘기는 내리막길 갈 때, 뛰어갈 때, 뭐 그것도 속력과 방향 다 변하는 거예요. 아빠 차 타고 갈 때. 네, 어제 저녁에 제가 2시에 왔는데, 뭐 등속으로 가는, 고속도로에서 등속으로 가는 차는 하나도 없습니다. 제 마음대로 그냥 막 냅다 달리는데, 방향과 속력이 계속 변하는 운동입니다. 우리 주변에서는 진자 운동 그러면 너무 뭉뚱그려 놨죠. 롤러코스터, 바이킹. 진자 운동의 대표가 어디 있습니까? 시계추입니다. 흔들하는 시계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그네. 운동장에 가면 그네 있죠. 그 다음에 또 무슨 속된 얘기해가지고 이게 최면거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흔들면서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졸립다, 손이 따뜻해진다, 졸립다, 잠을 자야 한다. 이건 뭡니까? 이게 진자 운동입니다. 지금 제가 흔들고 있는 거. 예, 저기 뒤에 있는 학생들도 이거 보면 잠이 올 거예요. 뭐 안 그래도 과학 시간에 잘 조는데 뭐 이렇게 하면 잘하고 부석하는 거죠. 이것도 진자 운동입니다. 이렇게 진자라는 얘기는 이건 좀 빼고요. 다시 한번 볼까요? 손이 끈이 안 보이는 게 좋죠. 요만큼이 이렇게 실의 길이고요. 요만큼이 놓으면 진폭이라고 해요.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요만큼 올라가는 게 진폭입니다. 놓으면 움직이죠. 이렇게 왔다 갔다. 이게 뭐라고요? 진자 운동. 진자 운동은 아주 유명한 진자 운동은 이 소설가 때문에 그런지 푸코의 진자입니다. 푸코의 진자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움베르토 에코가 쓴 아주 좋은 소설 푸코의 진자라는 책입니다. 이게 푸코의 진자입니다. 하루에 몇 회전합니까? 하루에 1회전합니다. 이 녀석은 가만히 있습니다. 실제로. 근데 누가 돌아갑니까? 바닥이 돌아가는 겁니다.
이것도 일종의 관성입니다. 얘는 가만히 있고요. 돌아가요. 하루에 몇 번 돈다고요? 한 번 돌아가요. 주기가 몇 번이라고요? 한 번 돌아가요. 시계추, 그네, 바이킹, 일정한 진폭을 가지고 흔들리는 모든 것들은 전부 속력과 방향이 다 변합니다. 우리 주변에 아주 많아요. 롤러코스터, 청룡열차, 바이킹, 뭐 하다못해 무슨 거북이 동산이 뭐 하다못해 여러분 운동장에 뛸 때 등속으로 안 뜁니다. 처음에는 빨리 뛰다가 천천히 뛰었다가 합니다. 그리고 운동장은 뺑뺑 도는 거기 때문에 방향이 수시로 바뀝니다. 아주 많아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식당에 뛰어가는 거, 그것도 속력이 바뀌어요. 왜? 그 문 밖에 나갈 때 빨리 뛰죠. 오르막 올라갈 때 늦게 뛰죠. 그리고 식당에 가서 뭐 합니까? 걸어가죠. 그러니까 속력과 방향이 그것도 어떻게 한다고요? 계속 바뀌어요. 속력과 방향이 바뀌는 운동은 가장 우리 주변에 흔한 운동이고 많은 운동입니다. 자, 8단원 정리해 볼게요. 여기까지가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이것만 읽고 시험 문제 풀 수는 없습니다. 제가 그러죠. 한 5번쯤 읽고요. 교과서도 한 5번쯤 천천히 읽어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제가 또 다음 시간에는 연습 문제를 또 녹화해서 올려줄 거고요. 그걸 텍스트로 만들어서 올려줄게요. 한번 풀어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할지 모르지만 꼼꼼하게 하시면 섭하지 않는 점수를 받으실 겁니다. 제가 그러죠. 지난번 시간에 했죠. 섭하지 않는 점수란 30점 아이가 5번 했다고 갑자기 100점이 됩니까? 네, 그거는 욕심이죠. 30점 받은 아이가 한 50점을 받는다. 즉 가능성과 방향성을 발견하면 그거는 섭하지 않는 점수입니다. 50점 받은 아이가 대충 냈더니 20점이 됐습니다. 그럼 방향성을 상실한 거죠. 아주 섭한 점수죠. 섭하지 않게 하시려면 힘 두 개 있죠. 요거는 제가 할 때마다 나왔던 거죠. 모양이 변한다, 운동이 변한다. 이쪽에 두 개 있죠. 영인 운동이 있고요. 영인 운동은 두 개예요. 등속 운동, 무슨 운동이요? 관성 운동. 두 가지입니다. 등속 운동, 시간 속력 그래프 기억하시고요. 시간 거리 그래프 한번 봐주시고. 관성 운동, 방향도 안 변하고 속력도 안 변해요. 지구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저거. 우주에 있습니다. 근데 왜 저걸 합니까? 아, 저놈을 해야 밑에 있는 힘이 결정이 되죠. 저놈 없이 하면 계속 자꾸 커져요. 이게. 일이 제대로 안 풀려요. 여기 보면 두 번째 힘이 0이 아닌 운동이 있죠. 방향만 변하는 운동 뭐가 있었죠? 예, 원운동. 속력이 변하는 운동 뭐가 있었죠? 속력만 변하는 운동? 예, 자유낙하 운동. 속력과 방향이 모두 변하는 운동. 예, 이거는 우리 주변에 아주 많다 그랬어요. 이 대부분이 세 번째 겁니다.
대부분이 세 번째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공책에 필기를 하시고 계시는데 이것도 세 번째 겁니다. 처음에는 빨리 쓰시다가 나중에는 천천히 씁니다. 처음에는 또박또박 쓰시다가 나중에 지렁이 막 기어가듯이 쓰죠. 예, 그것도 속력과 방향이 모두 변하는 운동입니다. 속력과 방향이 모두 변하는 운동. 방향성은 direction 되죠. 자, 여기까지 하시면 일단 여러분들은 7단원, 8단원 정리는 다 됐습니다. 이 7단원, 8단원 정리가 끝났다고 해서 모두 끝난 게 아닙니다. 다음 시간에 동영상이, 시험 문제풀이 동영상이 3개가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뭐냐 그러면 여러분들이 1학기에 봤던 거, 1학기 기말고사에 많이 틀린 문제가 있어요. 많이 틀린 문제 대표적인 거 한 게 뭐냐? 사과가 뭐냐? 그랬더니 하도 답을 하도 창의성이 넘치고 자유분방하게 쓰셨길래 제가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질소 가지고 기화에 설명해봐라. 그랬더니 도대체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것도 있고요. 고양이 분류해봐라. 그랬더니 고양이 예쁘다도 써놓은 것도 있는데 그런 건 좀 분류를 하면서 아니죠. 그런 것들 제가 정리해서 다시 정답하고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연습문제, 7단원 연습문제 한번, 8단원 연습문제 한번 녹화를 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모두 동영상이 몇 개가 됩니까? 5개가 됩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추석 때 놀지 마시고 계속 우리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